안녕하세요. 유기견 봉사자입니다. 가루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보호소에 들어왔습니다. 오랜 보호소 생활을 하며 가루의 세상은 보호소가 전부가 되었습니다. 가루는 이천십칠 년생으로 약 이십 킬로그램이며 중성화는 되지 않았고 현재 심장사상충 치료 중에 있습니다. 보호소에서 가장 오랜 시간 지낸 만큼 항상 안락사 명단이 나오면 일 순위로 올라가는 유기견이 바로 가루입니다. 가루는 사람을 낯설어하지 않고 많이 좋아하는 편이고요. 가루와 친해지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만 서로 마음을 열고 친해지면 누구보다 그 사람을 따르고 좋아하는 아이입니다. 이전에는 안락사 명단이 나와도 다른 성견이 입양을 가면 안락사 명단에 오른 아이들이 안락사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시청에서는 앞으로 안락사 명단에 오른 아이들이 정해진 기간 내에 입양을 가지 못하면 안락사를 시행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가루가 안락사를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변에 대형견 입양을 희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가루를 소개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